안녕하세요. 월아신당 월아에 계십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올해 얼마 안 남았는데 올해는 어떠셨어요?
올해 올해 바빴지 뭐. 맨날 똑같이 뭐 사람 살리는 일이 다 그렇지 뭐.
어, 올해는 좀 어땠어요, 선생님?
어.
작년보다 올해가 좀 더 나았나요?
아휴, 낫지는 않지. 어, 더 삶이 좀 각박해지고 팍팍해지고 다들 경기가 어려우다 보니까 부동산이 특히 좀 심각하고 어, 나가지도 않고 들어오지도 않고 요새 보면 빈 가게들도 많고 그런 사람들이 좀 많았고 어, 자식들은 또 각자 도생이라 오히려 좀 나았고 음, 그런 것 같아.
음, 아, 네. 아, 음, 짧게 내년은 좀 어떨까요? 올해보다 좀 나을 수도 있을까요?
내년은 올해보다 낫다는 소리는 솔직히 못하겠어요. 근데 어떠한 내가 몸을 치느니 금전을 친다 이런 말도 있듯이 올해 뭐 어떤 짜쳤던 문제를 갖다가 내년에는 좀 회복을 하고 다른 거에 조금 터진다든지 그런 변환되는 거는 있어도 마 살기 좋다 이 소리는 나오지가 않아 솔직히.
음, 네. 음,
어.
내년도 힘들구나.
음.
<laughs> 알겠습니다. 제가 오늘 궁합을 한명 가져왔어요.
네.
그래서 궁합을 봐주세요.
네. 한번 볼게요.
네.
어. 궁합을 보라고? 궁합 보라는 거지.
그냥 저는, 저는 서로가 서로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지금 상황.
지금 보면은 내가 지금 보면은 오늘 피디산초이 대표님이랑 같이 왔잖아.
네.
우리 대빵이랑. 그랬을 때 스님 텐션이 떨어지셨냐고 물어봤지. 이 딱 이 둘이가 그래.
아,
궁합을 별로 보고 싶지 않아. 답답해. 이 남자 사주를 넣었을 때 나의 느낌은 오라통?
어,
막 이런 거 있잖아. 확 이렇게 처미로 오르는 그런 느낌이고, 여자는 그냥 아무런 그냥 느낌이 없다. 그냥 뭐 내가 맥을 놨던지 뭐 그냥 허 막 이런 느낌 있잖아.
음, 음, 네.
그래도 한번 갖고 왔으니까 한번 봐볼게요.
왜 그런지 한번 봐주세요.
오, 이 이미 깨졌는데 마음 안에 공방이 뜨고 지금 몸수, 우리의 몸이 있는 자리도 공방이 뜨고 마음도 공방이 뜨는데 궁합이 별로 보시다 이 말이야.
음, 근데 사람들이 궁금한 건 그런 것 같아요.
한숨 나와.
선생님 말씀도 지금 안 좋아해요, 이분이.
응, 응.
왜 그랬을까요? 왜 이유가
원래부터 이 지금 보면 있잖아. 이 사주 구성의 궁합이 별로 맞지가 못하다 이 말이야. 어, 이 남자 같은 경우는 사람이 조금 그냥 남자야, 남자.
애시당초. 음,
와, 막 이런 있잖아. 와, 그냥 남자.
오,
근데 여자는 사랑해줘야 돼, 나를.
감성적이고 내가 뭘 하면 대화를 풀어야 되고, 이 남자는 만약에 싸웠어. 음, 명품을 갖다 사줘.
네네네.
근데 마음의 표시야 그게. 그게 끝이야.
네네.
끝이 나야 돼. 뒤끝이 없어야 돼. 근데 여자는 표현해줘야 되고 하나부터 열까지 나는 이래서 이랬고 나는 이래서 이랬는데 이래서 이런 일이 있었어.
음, 아,
이거를 해줘야 되는 사람이야. 근데 이게 처음에는 좋았으나, 그러니까 이렇게 둘이 만약에 궁합을 보잖아. 가끔씩 만나야 좋은 사이. 어, 그런 사이야.
아, 어,
근데 붙어있고 하면은 이게 빠그라질 수밖에 없다 이 말이야.
지금 상황이 좀 회복이 될 수는 없겠는 걸로 좀 보시는.
회복이 될 수 없다 보여. 이미 깨진 도자기다 이렇게 보이고 그래.
음, 어, 그렇구나.
어. 근데 맴매해야 돼. 방망이 맴매해야 돼. 맴매.
누구를요?
이 남자를 맴매해야 돼.
왜요, 왜?
어, 그냥 성격이 더러워. 어. 성격이 더러워.
이 남자는 이 여자를 좋아하긴 했을까요?
좋아하기보다는 지를 좋아해 주니까 그냥 좋았다.
어,
여자가 먼저 좋아했다. 이렇게 보여. 어, 여자가 먼저 좋아했다.
아, 여자가 뭐, 어,
그러니까 이런, 이런 솔직히 말할까? 이 남자는 지금 어떤 금싸라기를 놓친 거야. 흘친 거야. 이 여자가 이쁘기도 하고 재주도 많고 인기도 많아.
어, 맞아요. 어, 맞아요.
그런 사람이 자기한테 자기를 좋아한다니까 나를 보필해줄 여자는 이 정도만 되면 되겠다. 그러니까 결혼하자. 뭐 사귀자.
음, 음,
뭐 이렇게 된 것 같은데 남자가 금싸라기를 놓친 격이야. 지 고집에 지 아집에.
음. 결혼을 한 사이예요.
응.
근데 좀 됐어요. 한 이 년 정도 됐는데 그 전부터 이런 소리가 되게 많았어요.
응. 뭐 어떤 사이가 안 좋다, 뭐 싸웠다, 뭐 헤어졌다 이런 거.
사이가 안 좋다, 뭐, 뭐, 왜, 뭐 이런 소리가 많았는데 왜 지금일까요? 지금까지 왜 질질 끌
지금 보면은 남자가 내년에 들어오는 삼재예요.
들어오는 사람이에요?
어, 그리고 여자가 올해부터 기운이 좋았어.
네네네.
이천이십사 년에.
네네.
이게 왜 있냐?
네네.
왜 기운이 좋은데 왜 나 우리 헤어지고 왜 있냐?
음.
내가 나쁜 걸 빼내 항상 좋은 게 들어온다 그랬어.
어,
그래서 이 여자는 둘이 운기가 안 맞아. 남자는 내리고 올라와. 이게 주파수가 안 맞는 거야. 그러니까 여자는 만약에 이 남자랑 결혼했다 헤어졌잖아. 여자는 더 잘 된다 이 말이야. 어, 어, 어.
아, 그래요. 오히려 더 잘 된다. 어, 이 남자 혹시 다른,
아, 근데 화나 자꾸 승질나. 남자 얘기할 때마다 사주를 쓸 때마다 승질나. 쌈박질도 잘하지. 이 사람 성격이 원래 고집도 세고 아집도 셀 수가 있어.
맞아요. 어, 그렇게 보여요.
어. 그냥 내가 에이 욕은 못하겠지. 뭐 씨발 뭐 이거 뭐 이런 게 있어.
어, 맞아요. 그, 그, 어,
근데 여자는 정반대잖아. 근데 나는 이혼 찬성이야. 만약에 헤어졌다. 구설이 아니라 우리가 아니 땡 굴뚝 연기 안 난다잖아. 그게 진짜라면 잘 헤어졌다 이렇게 말하고 싶어. 보든지 말든지.
이 남자 혹시 여자가 있을까요?
여자는 없어. 어, 여자 뭐 바람 피고 이럴 사람은 아니야.
아, 그런 쪽은 아니에요?
어, 나중에 후에 뭐 생길지 몰라도 오히려 이 여자가 대면적으로 남자가 있고 뭐 바람 펴서 이건 아니고 나중에 헤어져서 다른 사람 만나지만 여자가 뭐 예인이나 뭐 남자나 있다나 뭐 감정을 나누는 뭐 소울메이트나 이런 게 더 빠르지.
아, 음, 네네. 네네. 네,
여, 남자는 지성질에 지가 못 이겨 막 시비 걸고 승부욕도 강해 막 이런 사람이기 때문에 지 혼자 살아도 나는 마위웨이 쌍마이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여자 필요 없다 이 말이야.
네. 음,
성욕을 풀까 몰라. 근데 그런 이런 여자는 안 보인다.
이 남자가 지금 뭔가 중요한 걸 하고 있어요. 이게 멘탈적으로 좀 괜찮을까요?
어떤?
자기 일을.
어, 일 괜찮아.
일은 좀 괜찮아요?
어, 얘는 그냥 끝나면 끝이야. 네가 없어.
근데 만약에 이런 상황이면 일도 잘 안 되고 막 집중도 안 될 텐데.
아, 이거 아니야. 이 원래 태생이 좀 집중력이 뛰어나거나 어떠한 거에 승부욕이 강하거나, 그래서 이 사람은 나 헤어져도 별개야.
어,
별개. 지는 할 수 있어.
어,
대신에 밖에서 소리가 나는 거야. 왜?
음,
내년 삼재? 내년 잘 지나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에 어떠한 그게 일적으로 빠그러질 수 있다는 거지. 아홉 수에 삼재가 맞물리는 해다 이 말이야.
지금 여자도 그럼 등을 돌린 상태인 거예요?
마음은 있으나 아니라고 판단을 한 것 같아. 이 여자가 남자 보기 박해.
아, 어, 아, 그래요?
어, 이게 좀 많아.
이게?
말. 어.
아,
그 직업적으로도 어디 뭐 화면에 비춰서 씨부리다든지 뭐 노래를 한다든지.
어, 어,
그래서 자꾸 이 남자는 에너지가 많으니까 쉬고 싶은데 이 여자가 자꾸 조잘조잘 확인해줘, 사랑해줘, 뭐 해줘, 우리 데이트할까 이러니까 지치는 거야. 그냥.
아, 안 맞는 사람끼리 만나는 거네요, 한마디로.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이-
그래서 가끔 봐야 좋은 사이. 어떻게 보면 우리가 뭐 해외 커플이라 치면은 뭐 몽골이 커플, 장거리 커플 막 이런 거 있잖아. 주말 부부 이렇게 했으면 또 몰라.
네네네네네네.
오래 갔을지.
아, 그래요.
어.
여자가 그럼 마음이 조금은 남아는 있는 거네요, 이분은.
어, 나만 있어. 나만 있는데 이 사람도 이성적인 걸 깔고 있기 때문에 감성적이게 다시 가지는 않을 거야. 어.
다시 가진 않.
헤어진 사람이랑 친구하고 이러진 않아. 안 봐.
아, 그냥 안 보면 끝?
그냥. 어. 응.
아, 알겠습니다. 얘기 알려드릴게요. 남자는 야구 선수예요.
남자. 야구 선수?
황재균이라고.
황재균. 그 뭐시 이건 티아라 남편?
티아라, 티아라 지연이.
지연. 그냥 지연 성이 없어.
박지연일 거예요.
박지연.
그럴 거예요.
삼신이 없는 게 천만 다행이다.
어, 그러니까.
응.
아이가 그 결혼한 지 이 년 정도 됐거든요?
응.
왜 없었을까요? 그래도 좀 시도를.
여자는 내 감성적이라 했잖아. 자기 이쁨에 도취되는 그런 것도 있어.
아,
그래서 그 신혼의 이쁨을 얘는 더 이렇게 가지고 싶었던 거야. 임신 계획도 없었고 자기가 남자한테 말은 안 해도 피임을 했다든지 뭐 이런 게 있었을 거야 분명히.
음, 네네네네. 네네.
어.
아, 언제부터 선생님 이들이 언제부터 갈등이 시작됐을까요?
아, 나는 별로 조금 뭐야 결혼을 했다면 아까 결혼한 지 이 년 됐다 그랬지.
이 년, 이, 년 정도 됐어요.
한 일 년 반 넘어. 그러니까 이게 짝 그 지푸라기 마른 불씨에 불 이렇게 노락질 던지면 확 풀 피어오는 거 알지.
네네네네.
이미 자기네들은 말라 있었다 이 말이야. 어. 그러다가 어떤 거에 이제 뭐 표면적으로 드러나면서 막 그냥 뭐 이참에 그냥 까자, 깨지자, 끝내자 이런 게 있었던 것 같아.
어,
어.
음. 근데 진짜 신기한 건 선생님이 이 남자의 뭔가 그 불같은 성격을 그런 그런가 봐요.
그럼 방망이가 이거구만 이거. 응.
그러니까 불같은 성격을 좀 맞추셨어요. 왜냐면 이 사람 성격 장난 아니에요. <laughs> 진짜 진짜 장난 아니에요.
응, 뭐 갖다 제, 갖다 이랬어. 어, 응.
불같은 성격인데 뭐 그러면 싸움이 계속 잦았나 보네요. 최근에는 이제 더 이상 버티고 버티고 이제
그렇게 막, 막 감지르고 싸웠다고 사이, 싸운 게 아니야. 마음적으로 싸우고 감정적으로 싸우고 말을 안 하든지 등을 돌리든지 좀 됐다 막 이렇게 보여.
음, 음, 음. 이 야구 선수 특징 그 특성상 아무튼 운동을 하고 오면 힘들 거란 말이에요.
응. 그렇지.
근데 여자가 아무튼 계속 선생님 아까 말씀하신 대로 사랑을 원하고 뭐 이래서 남자가 지친 걸 수도 있겠네요.
응, 응, 응. 그럴 수도 있지. 그러다가 우리가 참다가 폭발할 수도 있는 거고, 솔직히 말해서 어떻게 보면 이 남자도 독단적으로 보면 괜찮은 사람이야. 운동하는 사람 중에 성질 더러운, 안 더러운 사람이 어디 있고 승부에 없는 사람이 어딨냐, 그잖아.
음, 음, 음.
그랬을 때 이 여자랑 결이 안 맞았다 이 말이야.
아,
추신수 마누라나 내가 아는 안정환 마누라 이런 사람들 봐봐라.
어,
얼마나 그래도 이쁘게 살잖아. 속은 깊고.
네네네.
그게 사람이 은은히 스며드는 거거든.
아,
근데 뭐 애정에 눈 이렇게 콩깍지 씌어갖고 좋았다가 벗겨지면은 니 잘났네 내 잘났네 하면서, 대신에 여자는 이 남자보다는 이제 다른 일로 잘 될 거니까 오히려 낫단데, 이 감정적이다 그랬지.
네.
감성적이고 여기 감성, 감수에 젖은 거에서 빨리 벗어났으면 좋겠어.
아, 다른 무언가로 인해서 빨리 벗어나야 된다, 여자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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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냥 당당하게 그냥 드러내지도 않고 뒤로 하고.
어, 어, 여자 아까 막 이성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셨잖아요. 뭔가 복이 없다고 하셨나요? 아까 뭐.
어, 남자 보기 박하다고.
아, 근데 아무튼 이 사람이 원래 그런 열애설이 되게 많이 났었거든요.
응.
앞으로도, 예, 그쵸.
많이 났어?
내가 누구라고는 얘기는 안 할게요.
아, 내가 본 사람 말고 그건 유명하잖아.
<laughs>
그 사람 말고 또 많이 났어?
어, 뭐 몇 명 있었어요, 아무튼. 그러니까 뭐, 있는데 앞으로는요, 선생님?
그렇지, 지금 더 하지. 내가 밤에 의자에 앉지 말라 그랬어.
네.
힘들 때 의자가 있으면 아무 의자라도 편하거든. 그렇기 때문에 남자가 또 있다.
음,
나는 이렇게 보이거든.
아,
왜 박하냐면 그 사람을 알아가고 내가 그래서 그 사람한테 사랑을 줘야 되는데, 그 사랑을 알아가고 나중에 그 사람을 알았을 때 이 여자가 실망을 하는 거야.
네.
그 남자애들의 행실, 그 남자의 습관 이런 거.
어, 네네네네. 아, 진짜.
그래서 박한 거야. 지가 지 팔자 꼬운다고 보면 돼. 어.
나, 진짜.
혼자 펴도 이쁠 곳인데 옆에 자꾸 뭘 둘려 하니 탈이 난다 이 말이야.
네네. 아, 그래요.
사나 성질나.
엄청 이쁘잖아, 그잖아.
그죠?
어.
그쵸. 엄청 이쁘죠, 사실.
응.
이혼할 줄 몰랐어요, 사실.
그래, 그렇게 뭐 꽁냥꽁냥 뭐 지연이가 뭐, 뭐 어떤 활동할 때 조금 뭐래 해야 되나, 좀 애교스럽다 해야 되나, 여자가 막 그렇잖아.
음, 뭐 있어요, 맞아요.
남자들이 어떻게 보면 로망이지.
어, 이들 그러면 또 결혼을 할까요?
뭐 각자?
네, 각자.
나는 지연 씨는 또 할 수 있을 게 보이는데 이제는 좀 매스컴에 드러난 사람이랑은 안 할 것 같고, 어, 좀 후에 진짜 빠르면 내년 하반기에도 할 수 있다.
네네. 아, 그렇게 그런 걸로,
어, 어. 환승, 뭐 우리가 연애할 때 환승 연애를 하듯이 어떤 거에 또 조용히 조용히 하고 조용히 어디를 갈 수가 있다 이 말이야. 어.
음,
근데 이게 서류 도장을 찍었냐? 아직 진행 중 링?
인, 아이엔지.
아니냐? 어, 그렇게 보이니까. 응, 응.
네, 지금 진행 중이에요. 근데 아마 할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성격 차이로 이제 합의적인 부분이니까 깔끔하게 네 밥그릇 내 밥그릇 찾아서 갈 것 같네.
네. 음, 아, 저는 이 남자가 아무튼 지금 야구로서는 선생님 야구 안 보시겠지만 되게 중요한 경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이 사람이.
야구 안 좋아하지. 어, 어, 어.
그래서 저는 아까 그래서 물어본 거였어요. 멘탈적으로 이게 힘든데 이게 자기 일이 될지 해가지고 아까 여쭤본 거였거든요.
막 그러지 않아. 내가 뭐 진짜 뼈저리가 사랑하고 골골해야 그런 게 문제인 거지. 여기서 골골한 거지 거기다 풀겠지.
아, 오히려?
내가 씨발 어떻게든 이거 해가지고 씨발 이렇게 자랑난다 이 소리야.
어, 오히려 자- 잘할 수도 있겠네요.
어, 그렇지.
그럴 수도 있고.
내가 나를 낭떠러지로 민 사람 덕분에 날개 있다는 걸 알았어. 이런 말이 있어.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별 걱정 안 드는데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잘 그렇게 이렇게 농사를 져갖고 이천이십육 년엔 좋지 못하다 그랬어. 내가 아홉 수에 삼재가 같이 걸린다고 했단 말이야.
네.
몸수 조심해라 말하고 싶어.
아, 그래요.
어.
조심해라. 여자, 여자분은요?
여자분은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좋아. 어, 좋다 이 말이야.
아, 앞으로 활동도 그렇고요.
어, 어, 어.
어, 그래요. 그럼 이 여자는 어떻게 보면 빨리 안 맞았으면 빨리 했는 게 더 득이었을 수 있겠네요.
그렇지. 어, 잘한 걸 수도 있지. 어. 진짜 삼신이 없기 천만다행이다.
아, 그러게요, 진짜.
어, 응.
이렇게 성격적으로 안 맞는 사람들 궁합보러 많이 와요, 선생님?
많이 오죠.
뭐라고 하세요?
그냥 좋게 좋게 돌려서 말하는데 어느 정도 돌려서 말하면 알아들어야 되는데.
못 알아들으면 뭐 어떻게?
그렇지. 내가 항시 궁합은 백 퍼센트 좋을 수 없다 그랬어.
그쵸, 그쵸.
다른 배에서 태어난 사람들이 어떻게 나자마자 좋을 수가 있겠어요. 나머지 육십 퍼센트가 돼도 좋은 거고 사십 퍼센트가 돼도 나머지 육십 퍼센트는 같이 손잡고 내 울타리를 지어가는 건데 서로가 막 잘났다고 경고망동하야 서로가 막 나는 이 사람 때문에 못 살겠어요.
맞아요.
나는 저 사람 때문에 못 살겠어요 하니까 어떻게 각자의 조금 그리움이 쌓이게끔 떨어져 있어 봐라고 합니다.
어,
저는. 어, 뭐 진로를 그쪽으로 틀어준다든지 뭐 신랑 때문에 지방 가려는데 어떡할까요?
음,
지방 가세요. 그래 소중함을 알지. 어, 그렇게 만들어줍니다.
아, 그런 뭔가 계기가 하나 있으면 좋겠네요.
그렇지요. 예, 예, 내가 미움보다 거기에 그리움이 더 크면 찾게 돼 있습니다.
어,
예.
궁합은 그런 거구나. <laughs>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